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자, 반갑습니다. 자, 성탄절에 어울리는 아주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성탄절의 주인공은 누구인가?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오늘 후보들은 각자의 이유로 성탄의 주인공이 바로 자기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과연 누가 진짜 성탄의 주인공일지 함께 확인해 볼까요? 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1번 후보 등장합니다.
허허허허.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때 어린아이들한테 선물을 나눠주는 이 산타클로스가 주인공이 아니면 누가 주인공이겠습니까? 다 같이 불러볼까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다 아시네. 산타 할아버지가 주인공입니다. 주인공. 주인공은 나야나.
모두 산타클로스에게 한 표 부탁드립니다.
한 표 부탁드려요.
자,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자, 두 번째 주인 후보. 어디서 많이 듣던 노래 아닌가요? 아니, 이 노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신한 머라이어 캐리입니다. <laughs> 성탄절하면 캐롤이고 캐롤하면 바로 저죠. 제 노래는 94년부터 30년간 빌보드 핫100에 계속 올랐어요. 그리고 저작권료로 800억을 벌었습니다.
와, 800억.
인기는 숫자로 말하는 거죠. 여러분 저를 투표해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머라이어 캐리였습니다. 야, 성탄절에 이 노래 하면 빠질 수 없는 노래가 나오고 있네요.
캐롤!
Hi, I'm Kevin McCarthy. 여러분은 크리스마스 영화면 어떤 영화가 떠오르시나요? 제 영화 나홀로 집에가 떠오르시죠? 여러분, 성탄절을 지키는 히어로는 바로 저입니다. 저를 투표해주세요.
네, 나홀로 집의 케빈이었습니다. 아, 후보가 벌써 쟁쟁한데요. 자, 마지막 후보 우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Joy to the world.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성탄절은 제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죠. 저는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왔습니다. 당연히 성탄절의 주인공은 바로 저 예수입니다. 저를 투표해주세요.
언제적인
네. 자, 우리 쟁쟁한 후보 네 분을 모셔놓고 우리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손병호 게임 여러분 아시나요? 자, 손병호 게임으로 경쟁을 해볼 건데요. 자, 손가락을 세 개를 펴고 서로 질문을 던져서 해당하는 사람은 손가락을 하나씩 접어주시면 되고요. 이번 손병호 게임은 먼저 손가락을 다 접으시는 분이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분이 진정한 성탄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자, 손 드셨죠? 자, 세 가지 먼저 접는 분이 이기는 겁니다. 자, 머라이어 캐리, 임신한 머라이어 캐리 시작해주세요.
네. 크리스마스 노래 중에 유명한 사람 접어.
저도 좀 유명합니다.
산타클로스, 머라이어 캐리, 아, 예수님까지 적으셨습니다. 자, 예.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자, 여러분 인정하시나요? 예수님, 아, 네, 오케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케빈.
크리스마스에 범죄자 물리쳐본 사람 저.
아, 이거는 범죄자, 자, 케빈 빼고 아무도 못 접었죠?
어머.
네, 맞습니다.
저밖에 없어요.
네, 네, 좋습니다. 자, 다음 산타클로스요.
성탄절에 사람들을 위해 선물을 직접 만들어 온 사람 저거.
아, 선물을 만들어 본 사람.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산타클로스와 예수님이 접었는데요.
예수님이 선물을 만들었어요?
여러분, 제 선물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이 만들어 봤죠, 제가. 자, 몇 가지 많이 있는데 한 가지만 말씀드려볼까요?
어떤 거?
자, 우리 하나만 들어볼까요?
자, 이번 주 수요일 무슨 날이에요? 성탄절. 학교 가요, 안 가요? 그게 제가 준 선물이에요, 여러분. 자, 인정하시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회사도 안 가시죠? 네, 여기까지.
이거 대본에 없었던 건데 이게 더 강력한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좋습니다. 자, 대본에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놓쳤는데, 자, 좋아요. 자, 마지막 질문은요. 자, 예수님입니다.
자, 제가 남았군요. 죽었다 살아난 사람 접어.
야, 강력합니다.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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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잉.
강력합니다. 자, 예수님이 제일 먼저 손가락을 접었습니다. 자, 여러분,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이라고 봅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투표해주세요.
자, 하지만, 자, 게임은 했지만 성탄의 주인공은 여러분의 선택에 의해 결정이 됩니다. 자, 지금 화면에, 자, 화면은 없고, 자, 우리 축하 무대 준비됐죠? 네, 좋습니다. 우리 1위를 하신 우리 예수님과 우리 축하 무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겨주세요. 내 눈 속에 주 그리고 내 맘속에 주 우리 반짝반짝 구원받는 자들 주만이
젖은 샴페인 주만이 널 깨우는 카페 주님과 나의 마음이 아름다운 밤이 영원하도록 주의 집으로 가요. 새벽 몇 시까지 집에 나가기 나 오늘 먹고 갈 말이 있어. 이전 영조들 베들레헴에서 우리 구주 예수 탄생했네. 온 땅 기뻐 찬양 주님 나신 전에 지금 당장 전화 걸어 영광의 왕 나셨다고 우리를 구원하고 기다리던 메시아 이 땅에 오셨다고. 에브리바디 세상 가리켜 받지 않는 우리 아무것도 상관없는 우리 다윗처럼 춤을 추자 우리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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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라지 마.
아리랑바. 자, 결과, 자, 좋습니다. 자, 여러분 즐기셨나요? 네, 우리 성탄의 주인공은 우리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자, <laughs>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성탄의 주인공은 우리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여러분 성탄의 주인공은 누구? 자, 접니다 바로. 자, 수요일날 예배가 있죠. 25일날 예배 몇 시에 있어요? 네, 10시 반에 우리 성탄 감사 예배로 또 만나요, 우리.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자, 다음 성탄절 또 만나요.